늦어서 빨리 갈게요. 배고파요. 오늘 아침에 너무 급하게 나가느라고 이거 못 뜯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학교 갔다 왔는데 뜯어보려고요. 오늘은 십이월 오일. 음. 어머? 오! 완전 귀여운 콜라 맛 하리보가 나왔어요. 콜라 맛 맞나? 뭔가 생긴 건 콜라 맛 같이 생겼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따가.
폐차장 직원이요.
오늘 갑자기 학교 갔다가 뭐냐 파티에 초대돼가지고 오늘 너무 피곤해서 학교 갔다 와서 밥 먹고 바로 잤어요. 오늘 저녁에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자고 지금 일어나서 준비를 했어요. 파티 갈 준비를. 그래서 오늘은 갔다 와서 편집하고 영상도 올려놓고 자야 되기 때문에 잠을 미리 비축해뒀고 지금 준비 마치고 버스 시간 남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이제 향수 뿌리고 나가려고요.
오늘의 향수 픽은 이거예요. 지금 파티하다가 이제 막 시작인데 버스가 막 차여가지고 이거 안 타면 집까지 삼십 분 동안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기하고 나왔어요. 전 지금 술 마시다가 막차 타고 집에 왔어요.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시작한 지 며칠 안 됐는데 치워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술 마시다가 나 이거 막차 타야 된다. 집 가서 해야 될 일 있다. 당당하게 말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빨리 졸려요. 그래서 빨리 편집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편집을, 편집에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취중 편집이에요. 지금 술 마신 상태로 해야 돼가지고. 아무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지금 어차피 이게 마지막 영상이니까 인사까지 하고 끝낼게요. 안녕.